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니어 건강의 침묵의 적 고혈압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병원에 갔는데 혈압이 높다는 얘기를 듣고 약을 처방받았지만 정확히 고혈압이 뭔지, 왜 위험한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오늘 이 방송 하나면 고혈압의 기본 개념부터 실생활에서 바로 실천 가능한 식생활, 운동법, 그리고 아침 저녁으로 할 수 있는 혈압 관리 마사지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모할 준비 되셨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고혈압이 무엇인지부터 이해해 보겠습니다. 고혈압이란 무엇인가? 혈압은 심장이 펌프질을 해서 혈액을 온몸으로 보낼 때 혈관 벽에 가해지는 압력을 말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마치 호스에 물을 틀었을 때 호스 안쪽에 가해지는 압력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을 세게 틀면 호스의 압력이 높아지죠? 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혈압을 측정하면 두 가지 숫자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120에 80 이런 식으로 말이죠. 위의 숫자, 그러니까 120은 수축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심장이 수축하면서 혈액을 힘차게 내보낼 때의 압력입니다. 아래 숫자 80은 이완기 혈압입니다. 심장이 이완되어 쉬고 있을 때의 압력이죠. 그렇다면 정상 혈압은 얼마일까요? 정상 혈압은 120에 80 미만입니다. 만약 140에 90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진단됩니다. 자, 여기서 잠깐 메모하시죠. 정상 혈압 120과 80 미만, 고혈압 140과 90 이상. 꼭 기억해 두세요. 왜 시니어에게 치명적인가? 자, 이제 왜 고혈압이 시니어들에게 특히 위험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의 혈관은 자연스럽게 탄력을 잃고 딱딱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호스가 딱딱해지는 것처럼 말이죠. 이것만으로도 혈압이 올라가기 쉬운데 여기에 고혈압까지 더해지면 정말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고혈압이 위험한 이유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뇌졸중 위험입니다.
높은 압력이 뇌혈관을 지속적으로 손상시킵니다. 그러다 혈관이 터지거나 막히면 뇌졸중이 발생하는 거죠. 뇌졸중은 생명을 위협하고 살아남더라도 반신마비 같은 심각한 후유증을 남깁니다. 둘째, 심장병입니다. 높은 혈압 때문에 심장이 과도하게 일하게 됩니다. 무거운 짐을 계속 들고 있으면 팔이 아프듯이 심장도 지쳐서 결국 심근경색이나 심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신장 손상입니다. 신장에는 아주 미세한 혈관들이 가득합니다. 고혈압은 이 미세혈관들을 망가뜨려서 심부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하면 평생 투석을 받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넷째, 시력 저하입니다. 눈의 망막 혈관도 손상되어 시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노년의 시력을 잃는다는 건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여기서 가장 무서운 점은 뭘까요? 바로 고혈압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거나 뭔가 불편한 증상이 있으면 병원에라도 가시는데 고혈압은 아무런 증상 없이 조용히 우리 몸을 망가뜨립니다. 그래서 고혈압을 침묵의 살인자라고 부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혈압 측정이 정말 중요합니다. 증상이 없어도 꼭 정기적으로 혈압을 재보셔야 합니다. 이것만이 고혈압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고혈압을 낮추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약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으시는데요. 약도 중요하지만 생활습관 개선이 정말 중요합니다. 때로는 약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식생활입니다. 나트륨 줄이기 가장 중요한 첫걸음. 고혈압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식생활 수칙은 바로 나트륨을 줄이는 것입니다. 한국인의 평균 나트륨 섭취량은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2배가 넘습니다. 우리나라 음식이 대부분 짜기 때문이죠. 나트륨은 혈압을 높이는 주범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나트륨을 줄일 수 있을까요? 실천 가능한 방법 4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물 음식을 조심하세요. 국, 찌개를 좋아하시죠? 하지만 국물에 나트륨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건더기는 드시되 국물은 절반만 드시거나 아예 남기세요. 처음엔 싱거워서 힘드시겠지만 2주만 지나면 적응됩니다. 둘째, 김치는 물에 살짝 헹구세요. 김치를 포기할 수는 없으시죠? 저도 압니다. 그렇다면 먹기 전에 물에 살짝 헹궈보세요. 이렇게 하면 나트륨을 30%나 줄일 수 있습니다. 맛은 거의 그대로인데 나트륨은 훨씬 적어집니다. 셋째, 가공식품을 피하세요. 라면, 햄, 소시지, 어묵 같은 가공식품은 나트륨 폭탄입니다. 특히 라면 하나에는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이 거의 다 들어있습니다. 가능하면 피하시고 정 드시고 싶으면 한 달에 한 번 정도로 제한하세요. 넷째, 천연 조미료를 활용하세요. 소금 대신 마늘, 생강, 양파, 고추, 허브로 맛을 내보세요. 처음엔 맛이 덜할 것 같지만 이런 재료들이 음식에 훨씬 풍부한 맛을 더해줍니다. 참고로 하루 나트륨 섭취 목표는 2000mg 이하입니다. 소금으로 치면 약 5g 티스푼 하나 정도입니다. 지금보다 반으로 줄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DASH 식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DASH는 Dietary Approaches to Stop Hypertension의 약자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고혈압을 멈추기 위한 식이요법이라는 뜻이죠. 미국에서 개발된 식단인데 혈압을 낮추는데 과학적으로 입증된 식단입니다. DASH 식단의 핵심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메모 준비하세요. 첫째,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세요. 하루에 5접시 이상 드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채소와 과일에는 칼륨이 많은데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걸 도와주거든요. 특히 추천하는 것들은 바나나, 시금치, 고구마, 토마토, 아보카도입니다. 바나나 하나면 아침 간식으로도 좋고 시금치 나물은 밥 반찬으로 훌륭하죠. 둘째, 통곡물을 선택하세요. 흰쌀밥 대신 현미, 잡곡밥을 드세요. 빵을 드신다면 통밀빵, 아침으로는 귀리를 드셔도 좋습니다.
통곡물은 혈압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셋째, 저지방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고등어, 연어 같은 생선이 가장 좋습니다. 닭가슴살, 두부, 콩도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반면 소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붉은 고기는 주 1회에서 2회 정도로 제한하세요. 넷째, 견과류를 한 줌 드세요. 아몬드, 호두가 좋습니다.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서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칼로리가 높으니 한 줌, 그러니까 손바닥에 살짝 올릴 정도만 드세요. 다섯째, 저지방 유제품을 드세요. 우유나 요구르트가 좋습니다. 칼슘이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거든요. 단 설탕이 많이 든 가공 요구르트는 피하시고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세요. 이제 이런 원칙들을 실제 식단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아침 식사입니다. 잡곡밥 한 공기, 두부 된장국에 국물은 적게 드시고요. 시금치 나물, 구운 고등어 반 토막, 그리고 방울토마토 5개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점심 식사는요. 현미밥 한 공기, 닭가슴살 샐러드에 올리브오일 드레싱을 뿌리시고 브로콜리 볶음, 후식으로 바나나 한 개 드시면 됩니다. 저녁 식사는 조금 가볍게 가시죠. 잡곡밥 반 공기만 드시고요. 연두부찌개 역시 국물은 적게, 구운 채소로 호박, 가지, 파프리카 등을 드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견과류를 한 줌 곁들이시면 완벽합니다. 간식으로는요. 무가당 요구르트나 사과 반쪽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렇게 먹으면 배가 고프지 않을까 걱정되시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통곡물과 채소가 포만감을 주고 단백질이 충분해서 오히려 건강하게 배부르실 겁니다. 반대로 꼭 피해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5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라면, 인스턴트 식품. 둘째, 장아찌, 젓갈 같은 절임류. 셋째, 패스트푸드. 넷째, 과도한 알코올. 하루 한 잔 이하로 제한하세요. 다섯째, 설탕이 많은 음료와 과자. 이 5가지만 피하셔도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식생활 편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 하나, 내일 하나씩 바꿔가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오늘부터 국물을 절반만 드신다든지 내일부터는 현미밥을 드신다든지 말이죠. 작은 변화가 모여서 큰 건강을 만듭니다. 지금까지 고혈압의 기본 개념과 혈압을 낮추는 식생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혈압을 낮추는 운동법과 아침 저녁으로 할 수 있는 혈압 관리 마사지에 대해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들으신 내용 꼭 메모해 두시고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은 시니어 고혈압에 관한 완전 정복을 위해 고혈압 기본 개념과 고혈압을 낮추는 식생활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을 낮추는 운동법에 대해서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